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앞으로 안전한 대중교통을 위해 버스, 택시 등 운전기사 자격이 대폭 강화된다고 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성폭력 범죄자와 음주운전 사범에 대한 택시, 버스, 운전자격 취득을 제한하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일부 개정 법률 공포안을 의결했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성범죄자는 20년 동안 대중교통 운전자격을 취득할 수 없다고 합니다. 여기서 성범죄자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 범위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해당 법률을 보면 일반 성폭력 범죄뿐만 아니라 불법 카메라 촬영, 딥페이크 영상, 개인정보 영상을 이용한 협박도 포함하고 있어요. 요즘 스마트폰 카메라를 이용하여 데이트 폭력이나 N번방 사건처럼 아르바이트를 미끼로 성착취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를 성범죄로 간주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과거 사례를 봐도 승객을 보호해야 할 택시기사나 버스기사 성범죄 사건이 심심치 않게 발생했는데요. 전주에서 택시 음주운전 사고를 낸 여성을 잡았는데 알고 보니 택시기사의 강간을 피해 달아난 사건이 있었죠. 광주에서는 만취한 여성 승객이 택시에 탑승하자 다른 택시기사와 공모하여 집단 강간한 사건도 있었고요. 여자친구가 택시 타고 갈 때 뒤에서 차량 사진 찍는 남성분들 많죠? 왜 그럴까요? 걱정되니까. 택시기사가 성범죄 전과자일 수도 있으니까 걱정되는 거죠. 아무튼 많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성범죄나 음주운전 전과자의 운전기사 자격 취득을 제한한 것은 매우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확률적으로 안전하게 귀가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니까요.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